Hide and seek, reason and rhyme, grand and glorious. Living the dream, yours and mine, euphoria.
예? 이름이 여포네요.
이제부터 태우기 시작하면 된다는 거지?
어차피 여포 있고요. 근데 이게 더 이것 때문에 바퀴벌레라 불려갖고 <laughs> 잘 나오긴 했는데 약간 아들랑 잘 어울리죠. 여포 있고 한 명은 모르겠어요. 하나 어디 뭐였지? 뭐 하나 있었을 텐데. 저 세 개 나왔을 텐데. 장비는 잘 모르겠어요. 네. 맞아, 찌르기가 없어요. 방청극 가달라고 맨날 막 말씀 주셨는데 제가 던지기밖에 없어서 베개나 찌르겠으면 좋았을 텐데.
준비는 된 것 같네. 행운을 빌어.
그러니까 <laughs> 되게 잘 뽑히긴 했어요, 근데.
범죄자에겐 처벌이 필요하죠.
네. 고철은 가져가야죠, 일단.
누군가가 사망했어.
고생했습니다. 캠프 하셨고요. 머리 올릴 뻔했네. 아니, 이거 어차피 머리 안 올라가도 되니까 그냥 방어력으로만 올려놓을게요. 안 가면 되니까. 템카는 많이 남을 거예요. 지금 저 가져갔어야 되는데 원래 같았으면. 일단. 대신에 이제 이게 만년필 때문에 대부분 시간 허비하는 게 많아서요. 템 올리는 건 금방 올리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할애한 시간만큼을 이제 약간 머리에 쓴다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되긴 하는데, 제가 굳이 곧잘 OPS를 가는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물론 지금은 잘 풀릴 수 있는 거기도 합니다. 근데 뭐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뭐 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머리가 안경 뽑을 게 더 잘 될 수 있는 판도 있고 아닌 판도 있고 뭐 여러 가지입니다. 캠프 하셨고요. 불사가 뭐 맨날 똑같은 판이 아니라서 팔이랑 고무 올라가고, 이거는 무기 때문에 잠깐 빼놓은 거예요. 네. 삼국지 아예 몰라서 병원소란이고요. 본 적도 없고. 만년필은 필요 없고요. 얻은 거는 다 얻었을 거예요. 네. 병원 총성이고요. AK 가셨네요. 전폭을 풀어야 되는데 어차피 뭐 떼실 것 같지 않으니까.
용의자 발견.
네. 맞으면서 할게요. 초반 전폭이라 좀 따갑고 좀 안 좋긴 한데 맞으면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그쵸 그쵸. 바로 올라갑시다. 오케이. 확인이에요. 수방사 소란이고요. 바로 완성하고 쇠고기는 필요 없습니다. 공장 가서 안경이랑 쌍안경이랑 올라갈게요.
용의
안경은 이제 투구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요. 쌍안경은 무기 때문에. 뭐 나왔는데? 이렇게 쌍안경. 고생했습니다. 1kill 나셨고요. 템카는 확실히 수월하죠. 확실히. 이러면 공장까지 졸업 다 했고 방템 가는 것도 빠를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이 속도만 나오면 참 이렇게도 참 좋을 텐데.
지금
고무는 소음기 용도인가요? 아니요, 셔츠 갈 용도죠. 이거 하나는 바렛 갈 거고요. 이제 나머지 셔츠를 그럼 디스 까야 되니까 좀 비효율적이라서 그거 대용으로 이제 잠깐만요.
신분증 지금의
큰일 날 뻔했네. 그 대용으로 이제 그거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이거 남은 거는 그거예요. 그 무기고 셔츠는 이걸로 가는 거죠.
용의자 발견.
어사이. 네. 학교 총선이고요. 고생했습니다. 전폭kill 하셨네요. 되게 위험할 뻔했는데 이거 정의랑 체력템 먹으니까 엄청 잘 차죠. 슈빵이랑 정의 했던 건데 체력이 거의 100 이상 찼어요. 이게 진짜 잘 차요. 체력 버프 먹고 나서부터는. 정장이 나왔네? 근데 이러면 정장 가야 되는데. 일단 원래는 의사가운 가는 게 맞습니다. 네, 이거 정장 나왔으니까 정장 갈게요. 네. 뭐 나온 김에 <laughs> 109 됐고요.
첫 번째 금지구역이야.
날카로운 울음소리 깃털 올라가는 거. 연못소란이고요. 템은 금방 고착하실 수 있긴 한데 까비 잡으셨나?
지금 용의자 발견.
뭐 잡으면 죽여서 100개 하면 되는데. 아 설마 묘지. 아 터널인 거. 터널이나 등산로일 수도 있겠다. 등산. 아 설마 제발.
14
아 저템이면 원컵 내셨겠네.
용 아야.
까비. 아 50딜 세상에. 아 무슨 누가 오면 그거 터진 줄 알았겠네. <laughs> 누가 오면은 그거 터진 줄 알았겠어요. 저거 뭐냐, 저거 뭐지? 그 다레보 터진 줄 알았겠어요. 누가 오면. 쉽지 않네. 오케이.
지금
템 안정성은 이게 좀 더 좋기는 하네요.
신분증 보여주세요.
오랜만에 가는데 제가 이거를 아예 안 가서 그런 판단 내린 게 아니라 예전에 이렇게 가봤다가 아니다 싶어갖고 OPS 바꾼 거긴 한데 이제 조금 비교를 하면서 할게요. 이제 OPS를 워낙 쓰다 보니까 많이. 초반 템은 이게 확실히 안정성 있긴 합니다. 연못 총성이고요. 이틀 폭식했다고 바로 단식 쉽지 않아요 진짜. 곡괭이를 하나 더 갈 필요는 없고 고무는 챙겨줄만 해요. 소음기 덕 때문에. 네, 사슬 올라가고.
용
어우 야 친구야 너가 맞으면 안 되는데? 습적소란이고요. 어떻게 몸을 살신성인을 하면서까지. 물론 내가 쏜 거긴 한데 이게 발이랑 장식 때문에 유리잔을 좀 많이 챙길 필요가 있어요. 버리자 이거는. 습적 총성이고요. 멍멍이에게도 자비 없는 총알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적대 관계이기 때문에 옷감 패스하고요. 두 개 나왔네? 이러면 또 말이 달라지긴 해요. 이거 템이 좀 난잡하긴 하네. 사슬 올라오고. 원래 템을 이렇게 가지도 않는데요. 이게 지금 템이 되게 핵심템만 나와갖고 이러면 안 되는데, 저는 솔직히 여기 쇠사슬로 들어온 거거든요. 뭔 잡템이 다 뜨네 여기서.
이래놓고 파밍을 쇠사슬 못하면 눈물 나는데. 아, 뭔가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뭔가 느낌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딴 데 가자. 네, 그쵸. 원래 야생동물이 제일 많이 많은 것 같기는 해요. C등급이시고요. 이게 투구 수요가 많으면 많을수록 원래 쇠사슬이 많이 부족해서. 셔츠 완성합시다. 오케이. 그래도 아야가 가시도로 갔기 때문에 상대는 50대 이상으로 때려 팰 수 있는데 저는 50대 이상으로 안 맞는 그런 진기명기를 볼 수 있어요. 미스릴 나왔네. 저 머리 가면 되지 않나 저걸로? 바로 완성합시다. 됐네. 그래도 미스릴이 템을 살짝 줄여주긴 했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너가 그냥 빨리 나왔으면 해결되는 문제였어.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빨리 나왔으면 됐어요. 네.
두 번째 금지구역이야.
뭘 나오고 자식으로 떠나서 그냥 빨리 나왔으면 되는 거였어요. 다뎀이고요.
지금은 순찰 중입니다.
순찬하고 자시고가 없어요. 얘는 터널 총성이고요. 뚜문라이스. 무도 나왔네. 곰이 근데 있을 텐데.
현재 생존율은 50%야.
고생했습니다. 패턴 시킬 나셨고요.
이제 절반 남았어.
가드 이연발. 그쵸. leveling 보시면 딱 위험하긴 하죠. 지금 7레벨이면 진화하실만한데, 아, 블랙맘바라고 그렇구나. 데미지 왜 이렇게 안 나오나 했네. 네, 그쵸. 확실히 너프가 체감이 되긴 하죠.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는 거다 보니까. B등급 찍었고요. 9레벨 제가 찍었고요. 숙련도나 leveling이나 높네요. 오케이. 제가 선두를 완벽하게 달리고 있다는 얘기고. 마늘라면 가져갑시다. 무게 가고 그 다음에 못 밀 수도 있어요. 딜량이 삐까쳐서. 이럴 땐 찌리 카운터가 좋기는 한데 다행히 바렛이 아니라서 총알 개수 때문에 밀리는 없어. 원래 총알 개수 때문에 밀릴 수 있거든요. 데미지 조금 더 세게 들어갈 수 있는데 왜 유리 조각을 주네 갑자기? 병원이랑 마을의 간수란이고요. 블랙맘바라서 아마 힘들 거예요. 저기서 거의 굳혀진다 봐야 돼서. 네, 양무장수란이고요. <laughs> 근데 또 워낙에 에키온에 당하신 게 많으신 분들은 또 저런 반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도 가고. 데미지 까비. 유라다가 셔갖고 단단하네요. 때리는 거 같지가 않네. 하지만 물렁물렁하면은 내 힘을 키워서 더 때린다. 그런 마인드. 오케이. 까비 까비. 이거 그거 갑시다. 화약 올라가자. 라이터도 나와주면 thank you인데 나와줄 것 같지가 않아요. 맨날 안 나와줘서. 그쵸, bulk up해서 때려야죠. 물론 이제 아야는 <laughs> 총을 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야가 bulk up을 하면 안 되는데 그래봐야 방아쇠 더 세게 당기는 거 빼고는 없어요. 네. 총을 두들겨 팰 거 아니면. 네. 둔기로 쓸 거 아닌 이상은 쏘는 게 올라가고 분명히 올라가면 되고. 등산로 가면 스팀이랑 다 커버 될 것 같아요. 정이 써주고 잘 찾아. 버프 먹어갖고. 가죽이 좀, 돌멩이 제외하면 스피더 낮긴 한데 어차피 다 쳤네요. 등산로가. 수문기 완성하고. 그쵸, 예전엔 둔기아야가 돼갖고 이연발 봉인하고 많이 하고 다니긴 했죠. 네. 한창 저 이거 방송 초창기 때만 해도 둔기아야 되게 많았는데 이 정이랑 그거 덕분에 이연바 미스릴은 하나만 가도 되겠는데? <laughs> 글쎄요. 이연탑 만들어달라고 하셨죠. 그죠? 고주가 수란이고요. 가죽은 어차피 포기할 거니까 필요 없고. 평가가 좀 애매한데? 또물을 버려야겠는데요? 어쩔 수가 없네. 장식을 갈게요. 일단 이걸로. 장식이 너무 손해요. 이걸로 안 가면. 이거 물 올라가야 되는데. 양궁 패스하고요. 성배는 채템으로 쓸만하긴 한데 안 돼, 못 가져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세 번째 금지구역이야.
템칸이 어쩔 수가 없어서 이것도 하나 분할되면 하나 버리면 되는데 분할도 안 돼갖고 이 게임은. 분필 패스하고요. 분할 좀 되게 해줘. 걸고서 올라갑시다. 이 아찔살뜰한 실험체들. 몸은 강화가 됐는데 이 저거 하나 버리는 그 생각을 못 해갖고. 등산로 소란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실험체들 능지를 조금 더 B등급이고요.
지금
그쵸. 그만큼 전략적 요소가 있어서 그런 거기도 하고, 이게 너무 템칸이 많아지면 고인물분들이 아주 깽판 칠 거라 이해는 되는데, 이제 대부분 템 말리는 거는 템창 때문에 말리는 경우가 좀 많아갖고.
용의자 발견.
그쵸. B등급이고요. 그걸로 인해서 실력 관리가 좀 되는 것도 있다 보니까 그냥 다 스태미나로, 아니다, 갈아 마실 게 아니구나.
신분증 보여주세요.
하나만 올라가면 되죠. 어차피 하나는 밝아야 되니까. 11렙 제하지였고요. 레벨이 아까 높았기 때문에 고인물분들 제어선 맞습니다. 그쵸. 근데 뭐 더 늘어나면 난리 날 것 같긴 한데, 오히려 지금 제가 너무 적응을 해버려갖고, 적응하신 분들은 늘어나면 또 그거대로 되게 적응 안 될걸요? <laughs> 이게 늘어나서 아! 탱크 한 6칸이 끝 아니었나? 이렇게. 예전에는 이게 약간은 뭐 돈독이라고 볼 수도 있긴 한데, 예전에는 템칸 하나가 아예 잠겨 있었거든요, 기본적으로. 좀 웃긴 얘기긴 하죠. 근데 옛날에 그랬어요. 옛날에 그래갖고 요한까지 여기가 XP로 있어서 잠겨 있었고, 그거를 시작할 때 보급 같은 거 뚫고 해야 됐었어요.
지금
그게 있었는데 지금 그게 없어져갖고 말이 안 되는 얘기긴 했는데 옛날에 그랬어요.
용의자 발견.
네. 그거에 적응해서 했고. 네. 네, 맞아요. 그 약간 탱칸 터지는 친구들 하면 확실히 그 느낌 많이 받긴 하죠. A등급 제아지였고요. 네, 바렛이다 보니까 총알이 많이 부족합니다. 데미지는 근데 기깔나게 잘 떠요. 웬만한 딜교는 잘 안 밀리더라고요.
용의자 발견.
숙련도 막 이 두세 단계 차이 나는 거 아닌 이상은. 참치. 그쵸. 사람은 적응을 하기 때문에 뭐 적응을 하더라고요. <laughs> 어떻게든. 패턴씨. 라이터 나이스. 뜸을 가야지. 등산로에 뭐 없는데 자꾸 총성이 나네요. 뭐지? 클도 아닐 텐데. 마에 가자. 마에가 조금 더 효율적이다. 이연말이 없어서 좀 아쉬운 부분.
지금
안 빼시면 킬이고요.
용의자 발견.
템 차이 때문에 딜량 차이가 좀 심하네요.
용의 아야.
위클인 줄 알고 오셨겠죠, 이연발.
지금
위클인 줄 알았겠지만 위클보다 더한 이연발.
신분증 보여주세요.
네, 좀 많이 망하신 것 같아요. 총이 근데 한 번 말리면 한도 끝도 없이 말려서 딱 그거를 보여주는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409 됐고요. 마이님이 제일 문제네.
용의자 발견.
총알이 거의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이러면 숙작으로 밀어붙여야 되는데 유라다가 쉬어갖고 좀 단단해서 그런 것 같아요. 터널수란이고요. 애초에 제가 찌리 카운터 가면 해결되는 문제인데 너무 빨리 올라가는 거를 중점을 둬서 나쁜 버릇은 아니거든요. 빨리 안정화를 시켜야 뭐 채템도 올라오고 하는 거라서 이해는 되는 행동이면서도 결론적으로는 네, 이득을 보지 못하고 있으니. 그쵸. 총은 말리면 총성 때문에라도 힘들죠. 조잡한 총은 끼더라도 네, 거의 끝판 본다 생각해야죠. 그래서 초반 운영을 잘해야 됩니다. 총은 진짜 초반이 그만큼 센 만큼 이연발. 특히 요즘같이 총이 살짝 좀 힘든 경우에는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용의자 발견.
위클 여기 있네요. 잡아갑시다. 핀망 같은 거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드는 생각인데 저처럼 핀망 같은 거 가도. 근데 가시도라, 아니 마이가 후반 딜이 이렇게 많이 안 나올 거라서. 아니 초월 없어서 못 잡나 이거를? 빼진 않을게요. 맞더라도 몸으로 맞고 가야 돼요. 왜냐면 뺏길 수 있어서. 요즘 총이 힘들긴 해요. 제 생각에는 아니 총이 힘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핀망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핀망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핀망이 괜찮아서 그래 한번. 근데 이분 말고 다른 분이 하면 괜찮죠? 총알 때문에 이것도 못 밀겠는데?
지금은 순찰 중입니다.
이분이 안 빼시면 할 말 없습니다. 근데 빼셨네요. 다행이네. 일단 구상부터. 어? 죽어!
지금은 순찰 중입니다.
까비. 오케이. 빵이랑 일단 계속 해줘야 돼요. 아, 성피 난! 아, 제발. 이거 성피 못 먹으면 눈물 나는데. 이연발 고생했습니다.
바스키.
싸 홍화 못 먹게 죽였다. 딜계산 정확했죠? 오케이. 딱 저 죽는 피였어요. 아휴, 그냥 개키온 거랑 뽑아가야겠다. <laughs> 뭐 제가 성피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네요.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아싸리. 캠프하셨네. 고생했습니다. 누가 캠프한 거예요? 마이님 아니죠? 네, 누리겠네요. 잡아하고 딱 곰부터 싹 돌아봅시다. 이거 애초에 근데 절이 열려야 가는 건데. 어? 수란도 본 건가? Hi?
용의자 발견.
Bye. 오케이. 곰 걸려 잡아야 되는데. 네, 그니까요. 아마 많이 힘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많이 밀리셔갖고. 그니까요. 근데 가끔 또 얘가 약간 츤데레 같이 나와주다가 또 연매이고 또 안 나와요. 그러니까 하여튼 믿으면 안 돼요. 저 친구는 얼굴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얼굴이 막 싹싹 바뀌거든요. 쉽지 않아요. 그 친구는 믿으면 안 돼요.
마사문에 패스하고요. 고주가 수란이고 제가 뒤통수 맞은 게 너무 많이 와서 진짜 롱기누스로 진짜 네 막말로다가 진짜 한 부대 툭 찔러야 돼요. 진짜 저 친구는 안 돼요. 일단 근본이 안 돼요. 근본이. 승목 나이스. 언제 뒤통수를 후려갈지 맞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호텔 수란이고요. 팔이 없는데 단단하시네요. 네, 데미지가 그만큼 약한 것도 있어요. 다른 분들이 이게 마이가 애초에 데미지가 센 편이 아니고 저 엄청 잘 크지 않는 이상. 그리고 이제 한 분 누구죠? 남으신 분이? 에키온이었나? 에키온님은 그냥 숙련도 때문에 턱수 누구한테 주는 것보다는 제가 끼고 있는 게 맞긴 한데 핀방 체력 양이 좋아서 무시 못할 것 같아요. 네. 물가 쪽 가고요. 어디 계시지? 마늘라면 하나 빼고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해요. 맘 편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야.
별서에서 영해마냥 위클 추가됨 있으면 어떨 것 같은가요?
신분증 보여주세요.
마냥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하네. 불서가 하도 이 밸런스 때문에 못 잡아갖고 그것만 잘 잡으면 괜찮은 시스템인 것 같긴 해요. 영화에 보면서 위클 버프가 되게 좋다고 느끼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블서 특성상은 1 특성상 너무 자주 때릴만한 환경이 나와서 영해보다 그래서 값어치는 더 높을 것 같고 그러면 위클 싸움이 좀 많아지겠죠?
여기
취지는 좋은데 또 뭔가 밸런스가 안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네, 최대 체력 증가합니다. 맞아요. 엄청 많이 증가해요.
지금 더블 킬.
이것보다 더 증가합니다. 아싸, 고생했습니다. 이거 그냥 캠프 하시려고 찍으신 거죠? 오라고. 오케이. 석갑보다 더 많이 증가할 겁니다. 석갑은 효과가 있고 얘는 효과가 없죠. 오케이. 무기도 개틀린 건 아니셨나? 네, 뭐 데미지는 발에서 세긴 한데 딱 그 영원회의가 딱 그건데. 네, 그쵸. 영해도 거의 그거긴 하죠. 방어력도 높을걸요, 석갑보다? 50, 50이에요. 방어력 똑같아요. 방어력 버프 먹어서 방어력은 이전에면 그게 맞는데 석갑이 방어력 버프 아닌가? 아, 죄송해요. 잠깐만요. 아닐 수도 있어요. 아, 보자.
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
아, 똑같은 거 맞네요. 아, 맞네.
신분증 보여주세요.
S등급이고요. 아, 맞다. 깜짝이야. 받는 피해 감소가 1차이 나긴 해요. 그렇다고 하시네요. 순간 헷갈려갖고. 맞네요. 정확합니다. 네. 뭔가 정확하게 알면서도 제가 가끔 아리까리 할 때가 있어서 확인했어요. 제 눈으로 확인해야죠. 괜시 또 이상한 정보 알려드렸다가 오늘 댓글 보다가 그걸 봤어요. 쇼이치 제가 분명 10 추가 무자비 그 부당거래가 10 추가 피해인데 무자비랑 같이 콜라보해서 설명드리다 보니까 예전 영상은 아니지. 그게 예전 녹화 그건데요.
용의자
녹화 파일인데 올린 거는 최근 거거든요. 거기에 이제 제가 110% 추가 피해라 얘기를 한 거예요. 110% 추가 피해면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10 추가 피해랑 10% 추가 피해는 좀 쉽지 않은 거라.
지금
석갑 네 버프 먹었습니다.
신분증 보여주세요.
근래. 비교적 근래에 버프 먹었어요. 비교적. 그래갖고 시청자분이 알려주셔서 댓글 고정시켜놨거든요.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10추가 데미지인데. <laughs> 그니까요. 그래갖고 그러면 쇼이치는 완전 영원의 초기 쇼이치 되는 거예요. 그냥 다 잡고 다니는 그냥 이제 쇼이치 보이면 이제 내 등 뒤에 칼이 떨어졌다 그러면 가는 거예요. 그런 쇼이치가 되는 거죠 이제. 심지어 이제 견제까지 되니까 쇼이치가. 사실 이 쇼이치를 싫어하시는 이유가 크리도 크리지만 부담거래 때문에 싫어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견제성 때문에.
용의
그쵸. 끔찍하죠.
심
내 이놈 순순히 죽음을 받들라.
용
까비. 이게 핀망이어갖고 몇 대 더 버티는 겁니다. 요 한두 대 더 맞는 게 더 크기도 해서. 최대 체력 44입니다. 30이 아니라 아까 30이라고 하신 분이 계셨던 것 같아서. 44, 44. 이놈 1승급이시고요. 근데 잘 크셔갖고 방어력 되게 단단하시죠? 그래 한번.
용의
오케이.
용의자 발견.
<laughs> 포보스 선정을 뛰어넘는 메이지 선정인가요? 쉽지 않네. 메이지 선정 가장 맞았을 때 안 입고 온 컴뱃 부담거래. 그러니까요. 이연발로 깔끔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빠방! 어디가 있어? 아, 자꾸 뻘쭘하게. 이연발.
심
오케이, GG. 체력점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거 보고 제가 마무리 짓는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고생했습니다. 2위는 동맥인가요? <laughs> 그쵸? 동맥. 그리고 3위는 반판할 때 맞는 불협화음.
정의의 패배는 있을 수 없습니다.
고생했습니다. GG. 오케이. 깔끔하게 우승했네요. 딜량도 잘 넣었습니다.